꽃,
이 슬픈 전설이 있어.
무슨 전설인데요? 지금 그랬잖아요.
꽃.
세상에 슬픈 전설이 있다고.
난 전설 같은 건 믿지 않아.
5점 만점에 2.9점. SNL로 우리에게 익숙한 정이랑 배우 주연의 영화 아네모네는 75분이라는 짧은 시간에 여러 인물 간의 상호작용으로 만들어지는 해프닝들을 잘 엮어낸 코미디 드라마입니다. 사실 영화라기보다는 대학로에서 볼 법한 연극과 SNL에 나왔을 법한 이야기가 잘 합쳐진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? 관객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의 장면들, 대표적으로는 자는데 머리를 잘라버린다거나 기저귀만 입은 채로 도망간다거나 집안에서 숯을 정말 태운다거나 그런 장면들을 계속해서 보여주는데, 처음에는 너무 과하다 싶다가도 후반부쯤 되면 연극을 보는 것처럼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그냥 이야기를 따라가게 됩니다. 영화의 의미를 부여하면서 각 잡고 보시는 분하고는 안 맞는 영화라는 생각이 들고요. 정말 가볍게 연극 한 편, 희죽희죽 소소하게 웃으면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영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듯 합니다.